지금 전투력을 끌어올릴 만한 곳이 이제 컬렉션 아니면 장비, 이제 아니면은 뭐 아바타나 탈 거 이런 보유효과에서 챙겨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보니까 각반이 지금 2강짜리 광해 각반을 지금 끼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요거 각반 10개를 구매를 해가지고 한번 4강 이상 노려볼 생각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4강이 뜬다면은 방어력이 8이 되니까 추가적으로 2가 더 올라가죠. 그러면은 전투력이 40이 더 올라가고, 그리고 HP 같은 경우도 200이 되니까 4강 기준으로 200이 되니까 그러면은 약 한 50 정도 올라갑니다. 그럼 합치면 대충 한 전투력 90 정도 올라간다고 치면 되니까 5만 한 6천대 투력에서 5만 6천 중반대 투력에서 한 90 정도 투력을 9,000다이아 쓰고 올린다는 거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9,000 다이아로 이걸 한번 강화를 해 볼 건데요. 뭐 물론 이것보다는 제작으로 만들 수 있는 이 용맹의 각반이 솔직히 더 좋기는 해요. 이게 더 좋기는 한데 모뎀 1% 붙어 있어가지고. 근데 여명의 판금이 10개가 들어갑니다. 이제 개당 148개, 대충 한 150 다이아. 매물도 별로 없어. 조금만 있으면 바로 막 200다이아까지 뜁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이것보다는 어차피 고강 띄우지도 못하니까 이것보다는 차라리 광해 각반을 사가지고 한번 고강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떴으면 좋겠다, 씨. 잠깐만요. 일단은 변신 좀 하고, 자, 발키리 다시 변신하고, 자, 무스펠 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10개면은 4강 1개는 뜨겠죠? 에이, 설마 안 뜰까? 안 뜨면 잣되는데. 아, 이걸 근데 어떻게 강화를 할지 지금 좀 고민됩니다. 2강에서 이발디를 바를지 아니면은 그냥 질러볼지. 이발디를 바르는 게 낫겠죠, 그래도. 자, 그러면은 일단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2강짜리를 끼고 있는데 이걸 먼저 한번 질러볼까? 아닌가? 안 뜰라나? 자, 봐보자. 일단은 방어구, 각반, 이거 10개 사면 얼마죠? 9200 다이아. 그럼 이발디 살 다이아가 되나? 잠깐만, 이거 10개 사면 안 될라나? 9개 한번 사볼까? 아, 어떡하지? 기존에 끼고 있는 걸 지른 다음에 한번 가볼까요? 아니면 그냥 몽땅 사가지고 한번 질러볼까요? 뭐 최종적으로 뜨는 거 끼면 되니까.
아, 어떡하지? 아이, 몰라. 사, 그냥. 사! 자, 그리고 이발디도 조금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발디 같은 경우도 지금 총 몇 개 있죠? 그러면 10개지? 잠깐만, 하나, 둘, 7개. 7개, 10개. 요렇게 한번 사가지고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5강 떴으면 좋겠다. 아, 제발. 잠깐만, 이거 좀 예행 연습 좀 합시다. 일단은 예행 연습으로 장인의 각반 10개 한번 만들어가지고 강화해 볼게요. 일단 확률 좀 보자. 과연 확률이 얼마나 극악일지. 자, 똑같이 지금 10개가 있습니다. 자, 일단 2강까지. 2강 뜰 확률은 높아요. 그래, 9개 정도는 떠줘야 돼. 자, 2강 정도는 잘 뜨는 것 같고, 만약에 이거 같은 경우도 2강이 좀 잘 떠준다면은 이발디로 한번 조져볼 생각입니다. 자, 3강 한번 가보자. 3강이 몇 개 뜰까? 한 4개? 생각보다 별로 안 뜨는데? 아, 이거 괜히 한 거 아니야? 좆된 거 아닙니까? 한 개? 헐, 뭐야? 아니, 10개를 강화했는데 하나도 안 뜬다고? 에이, 몰라! 가봅시다. 일단은 2강까지는 좀 만들어 보고, 그리고 2강에서 이발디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2강이 좀 잘 떠야 되는데. 제발 2개만 터지고 7개 떴으면 좋겠네요. 3, 2, 1. 오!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다 떴어. 자, 느낌 좋습니다. 왠지 뭐 하나 뜰 것 같아. 에이, 솔직히 10개를 이발디 조지는데 한 2개는 뜨지 않겠습니까? 4강짜리. 아, 제발 떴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이왕이면은 세공되어 있는 거 요거 떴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제발. 3, 2, 1. 제발! 대성공! 2개만!
이야, 두 개 떴다. 오, 다행이야. 자, 요렇게 되면은 일단은 4강짜리 안정적으로 하나 확보를 했고요. 1등은 잠궈놓자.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요것도 한번 이발디 조져보자. 이발디가 두 개 있으니까 한 개만 더 사가지고, 이발디 한 개만 더 사가지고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5강 뜬다면 대박이고. 아, 제발. 아, 5강 하나만. 그러면은 각반은 뭐 이제 저 졸업이라고 보면 되겠죠. 어차피 영웅 각반은 얻기 힘드니까. 제발 한 개만. 욕심 안 부릴게. 한 개만. 3, 2, 1. 제발. 아씨, 까비. 아, 자, 이렇게 되면 지금 4강짜리가 3개가 나왔는데 이발디가 1개. 아, 일단 하나 더 사가지고. 아, 떨린다, 씨. 야, 이거 한 개만 대성공 떠주면 진짜 6강 졸업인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잠깐만, 광해각반. 아, 이거 1강짜리구나. 이거 낱개를 갈까요? 아니면은 멀티로 갈까요? 멀티가 나으려나? 남자답게 한 번에. 남자답게 한 번에 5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5강 하나만. 아, 이거 뜨면 진짜 좋겠다. 갑니다. 눌렀어. 자, 주사위는 굴러갔습니다. 아, 제발 대성공 6강. 제발. 막 구탄판 들어가고. 아, 제발 6강 하나만 주세요. 대성공 딱 한 개만. 그러면은 각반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이걸 졸업할게요. 자, 그러면 이 분위기를 몰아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잠깐만. 내가 지금 9,000 다이아 썼는데 이거 4강짜리 두 개를 팔면은 오히려 이득 아니야? 이거 4강짜리 매물이 한 8,000 다이아 올라와 있었거든? 그러면 이거 팔면은 거의 한 16,000 다이아 버는 건데? 아, 잠깐만요. 이거 강종할까? 에이씨, 그냥 가자. 에이씨, 몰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뜨기를! 간다! 3, 2, 1.
아씨, 팔걸. 아, 팔걸. 아, 욕심부렸다, 씨. 그래도 뭐 좋은 도전이었습니다. 그래, 좋은 도전이었다. 자, 일단 새 공작을 안 했는데도 56,563까지 일단은 올라갔고, 새 공작을 조금 해보자. 지금 별로 없기는 한데, 일단 제가 노리는 거는 상저나 치저 이렇게 일단 노리고 있고요. 아, 3% 좀 약해. 아, 약해, 약해. 아, 이거 세공석을 조금 더 사야겠네. 아, 그 팔걸. 아, 팔았으면 다이아 얼마 버는 거냐. 그냥 저렴하게 한 6천원만 올렸어도 12,000 다이아 개이득 보는 건데. 아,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 아오, 아우, 아까워. 잠깐만, 아, 다이아 부족하네. 아, 아까워. 아, 팔걸. 아, 이미 뭐 날라간 거. 에휴, 미련 가져봤자 뭐합니까? 그냥 깨끗이 잊고 뭐 좋은 도전을 했으니까 일단은 뭐 4강짜리 각반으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세공이 좀 잘 떠줘야 되는데, 아이씨. 일단은 뭐 요거는 제가 다시 또 다이아를 모아가지고 그리고 나서 새 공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여기서 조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4강짜리 일단은 각반을 착용을 했고요. 아, 5강짜리 한 개만 딱 떴어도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자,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